제2장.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은 에베소서 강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저희는 에베소서 전체 주제를 하나님이 그리신 그 교회를 향하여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그리고 그 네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는데 우리 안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시간에 일어났던 그 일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에베소서 2장 1절로 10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난 3주간에 걸쳐서 에베소서 1장의 내용을 함께 나누었고요. 에베소서 1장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교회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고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교회일까요? 여러분, 저희가 에베소서 1장의 내용을 우리가 그 교회에 속한 자로서 바라보면서 함께 내용을 정리해보면 네 가지의 결론을 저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이미 저와 여러분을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는 존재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신령한 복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하늘의 신령한 복은 한마디로 삼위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다함이 없는 사랑으로 행하신 구원의 작정과 또 구원의 역사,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하늘의 신령한 복이고요. 그 하늘의 신령한 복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으로 우리의 사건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두 번째 하늘의 신령한 복이었죠. 그리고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향한 일, 또 우리에게 완전히 일어난 일인 것을 믿게 하며 소망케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인데, 이렇듯 삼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하늘의 신령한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이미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이 나의 사건임을 고백하고 그 사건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믿는 순간 이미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는 존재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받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하늘의 신령한 복을 소유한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특별히 어떤 존재로 서 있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헌신을 가지고 예수 비봉교회 개척에 함께 참여한 성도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고 있는 사람 안에 나타나는 영적인 특징이 크게 두 가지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헌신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였잖아요. 즉 저와 여러분이 예수 비봉교회 개척에 참여하게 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이고도 원천적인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헌신이 우리 안에 일어났기 때문에 그 믿음의 헌신을 따라 예수 비봉교회 개척에 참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교회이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헌신을 부어주셨고 그 믿음의 헌신을 따라서 예수 비봉교회 개척에 함께 참여한 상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는 사람의 영적인 두 번째 특징이 성도의 교제, 사랑에 기초한 성도의 교제인데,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비봉교회 개척에 참여한 성도들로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 가야 될 일이 바로 동일한 믿음의 고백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 안에서, 우리 교우들 안에서 서로를 향한 사랑의 교제, 바로 성도의 교제에 힘쓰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저와 여러분이 예수 비봉교회라고 하는 새로운 개척교회 공동체 안에서 해 나가야 할 일들은, 물론 저희도 교회가 더 규모가 커지고 교회 안에서와 교회 안팎으로 해야 될 역할들이 많아지면 교회로서 해야 될 일들이 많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저희 예수 비봉교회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해 나가야 될 일은 첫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헌신이요, 두 번째로는 동일한 믿음의 헌신 가운데 참여한 우리 교우들 안에서 깊은 성도의 교제, 사랑의 교제를 힘쓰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믿음과 사랑으로 교회 되어져 가면 결국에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예수의 몸이 된 예수 비봉교회, 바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보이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세상과 사람들 눈에 보이는 충만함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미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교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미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는 존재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신령한 복을 누리는 존재로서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순전한 믿음의 헌신으로 예수비봉교회 개척에 참여한 성도들이에요. 그 성도들 안에서 우리가 함께 나눠야 할 것은 깊은 사랑의 교제와 성도의 교제에 힘쓰면 되고, 바로 이런 믿음의 헌신과 사랑의 교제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교회 되어져 갈 때에 우리 안에 이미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세상 가운데 사람들 눈에 충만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안에 일어난 이런 교회됨에 대한 변화, 이런 존재의 변화는 하나님의 시간인 창세전에 일어난 하나님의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희가 지난주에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시간에 일어난 이 구원 사건은 현재 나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되는 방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오늘의 나의 고백을 통해서 나의 현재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한 가지 예로서 나의 생일이 나의 생일이 되는 순간이나 나의 구원이 나의 구원이 되는 순간 모두가 유사한 믿음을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난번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저와 오늘 함께 나눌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고 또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비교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오늘 본문 앞쪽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과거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라고 말을 합니다. 이미 앞서서 저희가 수요 말씀 공방을 통하여 허물과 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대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이나 범위를 벗어난 인간의 상태죠. 그래서 인간이 죄를 선택해요. 그리고 그 죄의 선택에 의해서 초래된 비극적인 결과들, 이런 결과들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일어난 비극적인 상태와 현상, 이것을 우리가 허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런 허물은 한 개인의 선악의 상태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일이고요. 그 일 가운데에서 이미 세상 만물이 충분히 왜곡됐고 죄의 오염이 일어난 상태를 저희는 허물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허물로 가득한 세상이 더 악화되고 더 심해지는 것은 한 개인들 안에서 일어나는 죄 때문인데, 요 죄라고 하는 것 역시도 수요 말씀 공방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는데, 하나님께서 본래 정하신 목적이나 방향에서 완전히 벗어난 마음의 상태, 바로 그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된 일체의 죄악된 행동과 그 결과를 의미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이처럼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 안에 이 허물과 죄가 가득하여서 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허물과 죄가 우리에게 가져다 준, 우리 존재에 가져다 준 비극적인 결과는 크게 세 가지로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연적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죽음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죽음은 일시적인 죽음이 아니라 죄와 허물로 인해서 찾아오는 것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코 다함이 없는 죽음의 상태가 우리의 상태인데, 이런 우리를 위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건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1절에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즉 저와 여러분이 허물과 죄로 죽었었는데 죽었었던 저와 여러분을 바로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고 선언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대선언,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이 대선언을 우리는 어떻게 알고 어떻게 믿게 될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믿음이 작동하는 원리와 유사합니다. 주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렸다라고 하는 이 대선언이 성립하기 위해서 이미 가장 위대한 역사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모든 허물과 죄를 뒤집어 쓰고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건, 그리고 그 죽음을 깨트린 부활의 사건이 이미 존재한 거죠. 즉 이 가장 위대한 실제 역사적 사건으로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이 존재했고, 그리고 이 부활의 사건, 죽음의 사건은 저와 여러분 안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인류의 허물과 죄를 대신 뒤집어 쓰고 예수님께서 먼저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임했던 그 영원한 죽음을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셨고요. 불순종의 아들들을 순종의 아들들로 옮기신 겁니다. 그리고 진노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을 긍휼과 사랑의 자녀로 변화시킨 사건이 이미 먼저 일어난 사건이라고 하는 대선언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도대체 이 사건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예, 저희는 사랑으로 믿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믿게 되는 거죠. 즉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을 믿고 싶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우리의 생일을 우리의 부모의 사랑을 통해 믿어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저번 주에 이야기 나눴지만 저희가 매달 며칠 몇 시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소식은 저희가 태어나는 순간 알고 태어나는 게 아니죠. 결국에 그 사건과 그 정보는 우리가 사랑하는 부모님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하여진 사건이고 전하여진 정보입니다.
즉 우리가 아주 피상적이고 사소한 우리의 생일 날짜조차도 우리는 믿음을 사용해서 우리의 생일을 믿게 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일어난 이 창세전에 일어난 이 놀라운 사건은 우리의 지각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 행하신 구원의 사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바로 이 사건이 우리에게 믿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믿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었던 저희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살리셨다라고 하는 이 대선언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았으면 좋겠고요. 허물과 죄는 우리에게 또 한 가지 비극을 가져다 주는데요. 하나님의 자리에 어둠의 영을 초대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을 가져다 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존재는 기본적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채워가실 수 있는 유일한 그 어떤 영적 자리가 있는데, 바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리에, 이 영적 자리에 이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들은 어둠의 영을 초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둠의 영을 초대한 상태로 우리가 불순종을 해야겠다 해서 불순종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므로, 그리고 그곳에 대신 어둠의 영이 가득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이 자연적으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은 내가 불순종이 해야겠다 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없으니, 우리 안에 하나님이 비어버리니, 그 가운데 어둠의 영이 가득해버리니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은 어쩔 수 없는 필연적인 사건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허물과 죄는요, 사람의 마음의 욕심과 마음의 소원을 사용합니다. 즉 인간의 육체적 욕심과 마음의 소원을 완벽하게 일치시키게 돼요. 마음은 육체의 욕망을 자극하고요. 육체의 만족은 마음의 면죄부를 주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바울은 말하는 겁니다. 3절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러분, 사도 바울이 3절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도 과거에는, 구원받기 전에는, 우리가 과거 이전에는 우리의 육체의 욕심과 그리고 마음에 원하는 바가 같았다라는 거예요. 육체의 욕망이 마음에 의해서 온전히 온전히 그렇게 일어났다는 거죠. 어떻게요? 마음은 육체의 욕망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육체의 만족은 마음의 면죄부를 줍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연스럽게 불순종을 만들어내는 대상으로의 삶을 전혀 꺼리낌 없이 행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에베소서 1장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되어진 존재로서 하나님의 성도요 신자된 존재로서 우리의 현재 존재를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0절에서 하나님의 만드신 바 새로운 창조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현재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우리 안에 일어난 존재의 변화는 무엇인가요? 그것을 여러분 7절부터 9절 사이에서 하나님의 작품으로 우리 안에 일어난 존재의 변화, 존재의 목적은 크게 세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를 통해 예수님 안에 흘러나오는 자비와 은혜의 풍성함을 보여주는 존재로 우리를 주님이 존재를 바꾸셨다는 거예요. 즉 우리 안에서 출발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의 자녀요, 주님의 속한 자가 되므로 우리 안에 예수님께로부터 가득 부어진 바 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의 풍성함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치고 그것들이 흘러나가는 존재로 주님이 우리를 바꾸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 안에 일어난 이 존재의 변화와 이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믿음을 통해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구원은 우리에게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선물은 이에 합당한 인격적인 반응과 표현이 우리에게 요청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일어난 이 존재의 변화, 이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믿음을 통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통해 우리 안에 임하고 이 구원의 사건이 우리 안에서 주님이 주신 바 부어주신 바 믿음을 통해 믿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은 우리 안에 선물과 같은 거고 구원은 우리에게 일어난 선물과 같은 거죠. 여러분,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인격적 반응과 표현을 요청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뇌물과 선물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뇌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물건이 우리에게 그 어떤 요청과 결과를 기계적으로 요청할 수밖에 없는 매우 불편한 것이 뇌물이라면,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의도하지 않고 목적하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우리에게 내어준 선물인 거예요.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믿음을 통해 주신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로서 우리는 거기에 합당한 인격적 반응과 표현으로 참여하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행동의 결과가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존재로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일어난 이 존재의 변화를 한마디로 본문 10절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만들어진 바 창조된 작품이라는 의미의 포이에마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그렇다면 교회로서 우리는 전혀 새로운 피조물로서 어떻게 예수를 드러내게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하는 이 작품이라는 의미, 작품이 되어가는 과정을 좀 묵상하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품이 되어져가는 과정을 묵상하고 이해하라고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의 의미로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수준이 우리의 수준을 결정합니다. 즉, 우리라고 하는 영적 존재, 우리라고 하는 존재의 가치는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하나님의 작품으로 결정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작가가 시를 짓든 소설을 쓰든 아니면 정말로 아주 아름다운 조각이나 어떤 작품을 만들어내든 이 작품의 완성도는 작품 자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작품을 완성해 나가는 작가의 열정과 재능에 의해서 빚어져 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작품은 시간의 예술인데요. 가장 완전하고 완벽한 작가이신 하나님의 열정과 재능에 의해서 빚어져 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수준은 결국 하나님의 수준이 우리의 수준을 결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수준이 작품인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 수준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손길에 온전히 맡겨드리고 내어드리는 결정을 해야 될 것이에요. 여러분, 작품이라고 하는 것의 특징이 무엇인가요? 여러분, 최종적으로 작가가 아, 이 정도면 됐어 라고 하는 가장 완전한 작품을 내어놓기까지 수많은 연습과 습작의 과정을 통과합니다. 즉, 저와 여러분의 지금 이 순간의 이 수준의 영적인 상태가 최종적인 걸작이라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연습되어져 가고 있는 거고요. 지어져 가고 있는 거고요. 빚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즉, 우리는 현재 습작품일 수 있는 거죠. 최종적인 걸작으로 나아가기 위한 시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시행착오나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인생의 실패라고 하는 지점들이 완전히 낭비라고 착각하거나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행착오와 실패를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선으로 갚으시는 놀라운 은혜가 분명 우리 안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요? 기꺼이 하나님의 손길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믿음의 결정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으로 되어져가는 맥락을 사도 바울이 지금 함께 교회에 되어져가는 과정 안에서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교회라고 하는 걸작은요, 함께하는 신자인 성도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만들어져가는 종합 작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연합해야 합니다. 함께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영적 가족됨의 시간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가족이 된다는 것은 생물학적으로 그냥 혈연적으로 연결되었다라고 가족일 수 없겠죠. 부모가 부모로서 되어져 가는 과정, 자녀가 자녀로서 되어져 가는 과정에서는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서로를 용납하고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을 통하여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가족됨이 무엇인지를 조금씩 연습해감으로 우리는 스스로 함께 가족됨에 속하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하나의 영적인 가족됨을 위해서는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들, 또 우리의 용납과 사랑과 오래 참음의 과정이 서로를 아름답게 영적인 화학작용을 일으키게 하기까지 여러분, 우리에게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렇게 함께 지어져가는 시간들, 함께 어우러져가는 시간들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회 되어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요, 삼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통해 만들어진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우리의 육체의 욕망과 마음의 소원을 따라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재창조된 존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비봉교회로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창조 역사를 하나님은 이미 정하셨거든요. 바로 주님께서 이미 정하신 이 놀라운 생명의 역사와 사역 안에 우리를 초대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 사역 가운데 함께 참여하는 놀라운 믿음의 역사와 생명과 사랑의 수고가 예수 비봉교회를 통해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